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뭐더라, 학교 숙제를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번 한 글자 낱말쓰기 받침 있는 글자. 달, 컵, 밥, 책, 문, 밖, 곧, 곳, 국, 습, 쑥, 아니 쑥, 말, 잣, 봄, 솜, 천, 강. 1번 다 읽었습니다. 2번 두 글자 낱말쓰기. 가로에 두 글자 다 받침 있는 낱말. 학습, 역할, 놀이, 은행, 연필, 필통, 칭찬, 한 장, 말씀, 족발, 발전, 강물, 활동, 중력, 독침, 콩밥, 덧셈, 뺄셈. 2번 다 읽었고요. 3번 세 글자 낱말쓰기. 가로에 한 글자라도 받침이 있는 낱말. 자동차, 색연필, 선생님, 젓가락, 청소기, 책꽂이, 강낭콩, 구구단, 지구본, 브라질, 각설탕, 5만원, 핸드폰, 장난감. 3번 다 읽었습니다. 4번 네 글자 낱말쓰기. 가로에 한 글자라도 받침이 있는 낱말. 원더우먼, 덧셈 뺄셈, 영어카드, 스케치북, 세종대왕, 훈민정음, 홍익인간, 고속도로, 대한민국, 한자사전. 5번 이제 끝말잇기입니다. 학교생활, 화살표, 활동, 화살표, 동료, 화살표, 요리사, 화살표, 사람, 화살표, 람보, 화살표, 보라색, 화살표, 색종이, 화살표, 이빨, 화살표, 빨대, 화살표, 대문, 화살표, 문사, 화살표, 사료, 화살표, 요구르트, 화살표, 트럭, 화살표, 럭키, 화살표, 키카드, 화살표, 드럼, 화살표, 럼주, 점, 아니 마침표. 자, 이렇게 해서 학교 숙제를 다 읽어봤는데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